사실 책을 내는 것 자체도 좀 부끄러웠지만 저희 옆에 계신 우리 지승호 작가를 믿고 그냥 한번 해봤어요. 별걸 다 해본 것 같아요. 고문경찰, 매국노, 악덕검사, 국정원 직원, 나라를 팔아먹은 정권을 뒤집은 이런 일들 하면서 이런 일을 하는 인생도 한 번쯤 기록해보면 재밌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저에게 많은 악역을 주신 분들이 여기 많이 <laughs> 계시는데 우리 지승호 작가님이랑 같이 한 6개월 서로 묻고 답하는 작업을 했고요. 제가 생각한 저보다 훨씬 긍정적인 김의성이 나온 것 같아서 좀 약간 송구스럽기까지 합니다. 오늘 이 자리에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우리 친하게 지내고 재밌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짧게 하세요, 짧게.
김의성님 만나서 1개월 동안 인터뷰한 것도 되게 즐거웠고요. 또 김의성님 덕분에 이렇게 스크린으로만 뵙던 분들을 만나 뵙게 돼서 영광입니다. 감사합니다.
김의성 선배님은 저희 세대는 뭐 잊을 수 없는 그 배우였는데 김의성 선배의 귀환이 너무너무 반가웠고 그때 든 생각은 꼭 저 배우와 같이 일을 하고 싶다였었어요. 근데 지금은 또 같은 동료로서 너무 좋고 의성 선배의 인생관처럼 친하게 지내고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 책은 정말 너무너무 재밌어요. 아마 여기서 가져가신 책 사신 분들은 다 아주 즐겁게 읽으실 것 같아요.
조촐하지만 충만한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마이크를 고아라 씨에게 넘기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이렇게 아이고 좋은 자리에 함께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. 책을 워낙 좋아해서 이렇게 선배님 또 응원하러 왔는데 오늘 만나서 반갑습니다. 선배님 축하드립니다. 네. <laughs>
저는 그 일본어 대사를 알려드릴 때가 있거든요. 그때 이미 한 권 받아서 전 다 읽고 왔어요. 축하드립니다.
책 독후감 좀.
어? 어?
독후감.
그냥 나쁜 사람이다.
근데 우리 형이 나쁜 사람 중에 제일 멋있는 나쁜 사람인 것 같아요. 우리 형 화이팅!
김의성 배우의 악당7년 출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여러분 굉장히 볼만한 내용의 한 배우로서 그리고 한 남자로서의 많은 얘기들이 담겨져 있으니까요. 아마 굉장히 볼만한 내용과 읽으시면서 재미를 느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관심 가져주시고요. 책은 안 읽으셔도 책 겉표면에 정우성의 추천사가 있으니까요. 그거라도 읽기 위해서 꼭 책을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저로서는 28년 저의 친한 친구였던 의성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관객들하고 나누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도 있습니다. 아무튼 일단은 책을 사세요. <laughs> 네, 고맙습니다.
네, 김의성 선배님 악당7년 출간을 축하드립니다.
네, 선배님 축하드립니다.
예, 많이 사랑받으시길 바랄게요.
책 재밌게 잘 보겠습니다. 축하드려요.
네, 악당7년 출판을 축하드리고요. 많은 분들과 좋은 이야기 잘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의성 선배님의 악당7년 출판을 축하드립니다. 많이 읽어주세요.